경제에는 정상적인 성장 곡선이 있습니다. 하지만 때때로 가격이 실제 가치보다 훨씬 빠르게 오를 때가 있죠. 이 현상을 우리는 버블 경제라고 부릅니다. 버블은 말 그대로 비누방울과 같습니다. 겉은 화려하게 빛나지만 속은 텅 비어 있습니다. 집값이 연일 최고가를 갱신할 때, 주식이 하루가 다르게 치솟을 때, 코인이나 미술품이 말도 안 되는 가격에 거래될 때, 사람들은 이렇게 말합니다. 아직은 오를 거야. 하지만 이건 건강한 성장이라기보다 거품입니다. 버블은 본질적 가치보다 기대와 탐욕이 만든 현상입니다. 결국 한계에 다다르면 반드시 꺼집니다. 문제는 그 타이밍을 아무도 모른다는 거죠. 터지기 전까지는 모두가 축제를 즐깁니다. 하지만 터지는 순간 모두가 고통을 나눠집니다. 버블 경제는 그래서 더 위험합니다. 우리가 살고 있는 지금도 거품은 숨어 있을지 모릅니다. 이제 그 정체를 하나씩 들여다봅시다. 값만 부풀어 오른 경제, 언제 터질까요? 그 답은 역사가 이미 보여줬습니다. 1980년대 일본은 세계 경제의 중심처럼 보였습니다. 부동산 가격은 끝없이 올랐습니다.